자네의 영웅담이 퍼지면서 이곳 말하는 섬에는 수많은 용사 지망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다네. 온 대륙에 자네의 명성이 자자하더군.
느낌 제대로 왔어. 에, 빨간 거, 빨간 거, 빨간 거!
자네라면 그 어떠한 상황에도 흔들리지 않고 묵묵히 자신만의 길을 걸을 거라 믿고 있다네.
아! 사자머리 언덕이 잘 나온다며!
함께 모험을 할 수 있는 동료가 있다는 건 정말 기적 같은 일이지.
이제 쿵쿵쿵 타이밍이야!
감당하기 힘든 거대한 두려움을 마주하더라도
전원 아지트로 베르!
반드시 이겨낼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믿음을 주거든.
좋았어!
그게 바로 피로 맺어진 운명 공동체, 혈맹이라네. 얼마 전 불타는 계곡에서 치열한 전투가 있었다는 소식은 들었네.
돌격!
자네가 아덴 대륙의 막강한 연합에 들어갔다는 이야기는 들었지만 그곳은 자네 말고도 여러 연합들이 모이는 곳이라 무사히 돌아오기가 쉽지 않았을 거야.
뭐야? 뭐야 니들? 어? 너희들은 뭔데? 뭔데? 다들 공격!
소문으로는 굉장히 험난한 전투였다고 하더군. 서로가 뒤엉켜 누가 아군이고 누가 적군인지 알 수가 없었다고 하던데, 그런 지옥 같은 곳에서도 훌륭하게 혈원들을 이끌었다니. <laughs> 내가 자네의 스승이라는 사실이 얼마나 자랑스러운지 몰라. <laughs>
아, 망했다.
이제 새로운 영웅들에 의해 또 다른 연대기가 쓰여지겠지. 하지만 잊지 말게나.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언제나 자네란 것을 말이야.